안녕하세요. 인니산 인니초입니다. 지금 제가 앉아있는 곳은 월 100만원짜리, 한국 돈 월 100만원짜리 저희 집입니다. 사실 여기 처음 올 때 저희가 제자가 있었어요. 제자를 데려와서 그 친구가 운전도 해주고, 그리고 뭐 집에서 같이 저랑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뭐 그런 말동무 비슷한 거를 제가 생각해서 그 친구를 데려오고 이 집을 선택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그 친구와 소주 사건 이후에 결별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자가운전을 또 하고 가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오토바이가 굉장히 많아서 어지럽다. 자가운전 어지럽다. 그래서 저도 얼마 전에 기사님 되게 기쁘면서도 되게 감격적이게 그 영상을 올렸는데 2주 만에 그만두셨습니다. 뭐가 안 맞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월급을 그래도 나쁘지 않게 드렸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만두셨습니다. 배신당했어요. 에르기에 이어서 우리 야디 형님도 배신 때렸다, 인니초이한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날 약간 문제가 있긴 했는데 그날 때문인지 그 전에 이미 문제가 좀 있다가 그날 확정을 지은 건지 제가 모르겠지만 아쉽게도 우리 야디 형님은 그만뒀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가 원래 반둥을 가야 됐습니다. 반둥은 여기서 한 150km 걸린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가냐면 차를 타고 자카르타에 있는 기차역에 가서 기차역에서 KTX 우시라는 거를 타고 반둥을 갑니다. 우시는 30분밖에 안 걸려요. 150km 거리지만 30분 정도 걸려요. 근데 그거를 타러 갔는데 그날 지진이 왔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기사님한테 우리 반둥역까지만 데려다 달라. 반둥역에서 그 친구들이 온다. 그래서 한 2시간 정도를 운전해서 반둥을 갔어요. 반둥 도착한 게 1시예요. 그럼 여기 오면 한 3시, 4시 되잖아요. 근무 시간에 문제가 없잖아, 사실. 그래서 이제 그 일을 마치고 다음날 제가 자카르타로 다시 와달라, 기차역으로 하니까 이런저런 엄청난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아, 그만두고 싶은가 보다. 단방에 캐치를 하고 물어봤죠. 혹시 그만두고 싶은 거냐? 그러니까 맞대. 알겠다. 오늘까지 일한 걸로 정산해서 제가 정산해드리겠다 라고 했습니다. 참 어지러워요. 아, 인력관리 진짜 어지럽다. 인도네시아가 참 인력이 저렴해요. 저렴한 만큼 다 이유가 있다라고 여러 모든 분들이 말씀드렸지만 이번 기회에 또 알았습니다. 아, 인력관리가 어지럽다. 여튼 그래서 또 오늘 또 기사님 면접도 보려고 하는데 좋은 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Pagi 여기 빨리 왔어. 집 봤냐? 오늘 면접 볼 기사님이 오셨다고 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Bapaknya. Halo. Halo, Halo.
Baik, baik, baik.
Oh, nggak bawa apa-apa?
Belum.
Kenapa?
Ya katanya suruh datang saja dulu gitu.
Oh gitu. Udah lama yang kerja?
Sudah?
Sama siapa?
Wah, banyak.
Oh banyak.
Iya.
Tinggal di mana, Pak? Dari sini berapa jam?
Tapi 1 jam.
1 jam. Oke. Saya coba pikir dulu ya.
Ya, kasih tahu dulu bagaimana peraturannya, maunya seperti apa gitu.
Nanti saya kabarin ya, Pak. Oke, Pak. Terima kasih. Gimana bapaknya?
Bau rokok, Mas.
Oh, ya. Lebih baik menurut saya juga muda. Lebih baik. 30-an. Walaupun gaji agak tinggi ya lebih baik gitu. 제 생각에는 젊은 친구를 뽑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여기 소개받아서 제가 지금 면접을 봤는데 확실히 나이 많은 분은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이러니까 조금 또 어지러울 수 있다. 그래서 어차피 같은 돈이면은 젊은 친구가 낫다고 지금은 판단됩니다. 내가 어제 공장을 갔다 왔는데 그 공장에 젊은 친구가 있더라고. 기사님이. 저랑 굉장히 오래된 파트너의 기사님이 젊은 친구였는데 한 20대 후반, 30대 초반? 아, 굉장히 괜찮더라고. 이런 느낌이 더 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쉽게도 오늘 뵀던 기사님은 죄송합니다. 오늘 컨설팅 약속이 있어서 컨설팅을 끝나고 이 몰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우리 직원들이랑 인도네시아식 먹자고 제가 했습니다. 옛날부터 영상 찍을 때 맨날 한식만 먹으니까 제 아는 실장님이 그러더라고. 인도네시아 음식을 드시는 걸 찍어주셔야죠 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인도네시아 음식 먹으러 왔습니다. 직원들한테 인도네시아 음식 먹자고 하니까 최고급 인도네시아 음식 레스토랑 온 것 같습니다. 오늘 수억 나가게 생겼네. 돈 쓰는 거 제대로 쓰고 생색내자. 아따, 인도네시아 음식점 이렇게 고급진 거 오랜만에 보네. 인니초이 또 매너 있게 직원들을 저 안쪽에 넣는 센스.
Permisi, untuk aneka kerupuknya kakak.
이거는 밥이랑 같이 먹는 겁니다. 인도네시아 음식점은 항상 이걸 줍니다.
Ini untuk menu appetizer
여기는 또 끄르뻑도 종류가 많네.
Ini untuk menu dessert.
야, 메뉴 왜 이렇게 많냐 여기? 아, 이런 머리 아픈 걸 싫으니까 우리 전문가들이 또 이걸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전문가, 인도네시아 전문가 두 명한테 제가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Melalui skin
제가 저번에 영상 올린 게 있는데 우리 사라가 아버지 돌아가시고 안 온다 라고 해가지고 제가 사실 한 3일 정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정신적으로. 근데 다행히 다 해결하고 지금 와서 한 2주째 일하고 있습니다. 야, 메뉴 진짜 많다. 여기 인도네시아에 있는 모든 메뉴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 스타일로 인도네시아 거 여러 개를 시킨 다음에 같이 이렇게 하나씩 나눠 먹는 뭐 요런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우리는 한 가족이니까 가족 같은 회사. 제가 얼마 전에 상품권을 받았어요. 어떤 구독자분이 저한테 전달해 달라고 해서 제 아는 동생이 저한테 전달해 줬습니다. 자카르타 성요셉 성당 김기태 세례자 요한님 감사합니다. 제가 저희 직원들하고 나눠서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Ada dari subscribe kasih kupon ini nanti makannya. 밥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Kiki kerja
Alhamdulillah masih baik, masih baik, masih banyak belajar.
Masih baik. Gitu terus. 추노 안 해서 정말 다행인 우리 두 명. 우리 사라도 추노 안 하고 끼끼도 추노 안 하고 감사합니다. 알함둘릴라다 나도. 그래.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없으면 저는 현장에서 일을 하고 이 친구들이 이제 안에서 서류를 봐줘야 되는데 이 친구들이 없으면은 좀 어렵더라고. 제가 계속 생각하는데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또 원하는 거 있으면 또 제시해주고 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사라 ada teman gimana, 오케이?
Oke.
Lebih baik sekarang ya.
Iya. Saya bisa jajan jadinya.
Oh, jajan.
Iya, keluar jalan.
Oh, bagus.
Kalau dulu kan nggak bisa sendiri.
Kerja juga jadi pagi.
Iya, jadi lebih ringan lah kerjaannya.
Oke, bagus. Oke. Semangat. Ada yang butuh nanti kasih tahu ya.
Iya, nanti dikasih tahu.
음식이 나왔습니다.
Bisa bantu lagi?
Ini satu berapa Sarah? Seperti itu? 16? Masa 16? Ini berapa harga?
Itu 10.000.
Oh, 10.000.
Iya.
Murah. Nasinya pesan dua doang?
Aku sama Sarah sharing
인도네시아는 밥 먹을 때 이렇게 가져와서 먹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다 같이 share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가져와서 먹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 공용 이걸로 이렇게 가져옵니다. 이렇게
Aku bagi-bagi foto dulu.
이런 느낌으로.
Ntar ya.
좀 더럽게 가져온 것 같은데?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비주얼이야 다. 너무 맛있다. 아, 이건 내 스타일 아니야. 인도네시아 음식도 맛있는 게 엄청 많아요. 네, 저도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한국 음식을 먹게 돼. 친구들이 좋아하는 걸 먹어야 되는데 맨날 내가 좋아하는 걸 먹었던 것 같아. 반성합니다. 좀 이따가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회식을 하면 뭘 먹으면 좋은지. 요거 제가 시켰는데 보자마자 먹기 싫더라고. 그래서 요거 빼고 거의 다 해치웠습니다. 요거 맛있네. 오징어 아주 nice했다. 여기서 이제 공식 질문. Mau tanya, kalau uang sendiri mau ke sini enggak? Mau?
Saya ya berapa kali sering.
Wow.
Enak soalnya. Enak tau ya.
Gitu?
Sama keluarga ya.
Kalau makanan Korea sama ini lebih baik? Ya udah. 참. 야, 한국 음식이 이 현지 친구들한테는 안 되네. 가격이 얼마인지 보겠습니다. 진짜 많이 먹었고 많이 남겼거든요, 저희가. 한식당 셋이 가면 한 6만원, 7만원 나오는데 그때 고기 먹었을 때 고기 안 먹고 숲 이런 거 먹으면 5만원 나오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au bayar pakai?
아, 50, lima ratus, dua puluh. 괜찮네. 셋이 먹어도 한국 식당 이렇게 나오는데 이 친구들은 이걸 더 좋아하네. Mau 파리바게뜨 아라비카?
Arabica, Mister.
아라비카 또 졌네. 일본에서 온 아라비카 퍼센트 커피라고 인기가 많더라고 인도네시아에서. 가다. 제 미팅이 있어서 저는 혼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들 커피 사주고.
인도네시아 공항에 왔습니다. 한국에서 손님이 오셔서 잠깐 미팅하려고 왔습니다. 인도네시아 공항이고 이렇게 날씨가 좋습니다. 한국 날씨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지금 인도네시아 날씨는 최고로 좋다. 이제 슬슬 우기로 접어들고 있어서 우기 때는 약간 습하고 약간 비가 많이 오는데 지금은 아주 날씨가 좋습니다. 요즘 요 BYD가 들어왔는데 사람들이 많이 타더라고. 공항에서 홍보도 하고 있네. 현대 흥해라. 인도네시아도 사람들이 먹고 살만한가 봅니다. 사람 미어 터진다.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공항은 무자비하다. 그러면 한 2박 3일 있다 가는 거야?
그쵸, 한 2박 3일 맞죠?
이런 다른 분들도 수라바야로 바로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홍콩 경유하거나 싱가포르 경유하거나 이런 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야, 오늘 하루를 마치고 이제 집에 왔습니다. 네, 제가 여기 이렇게 있으면서 그래도 어찌저찌 이렇게 자카르타 와서 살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뭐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에 비하면. 근데 지금 벌써 10년이 넘어가지고 사실 한국 생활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다시 돌아간다 해도 저는 당연히 자카르타에 오고 싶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느낀 건데 사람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우리 기사님이던 우리 사라던 우리 끼끼던 나갔던 친구들이던 뭐 에르기던 뭐 이렇게 보면은 사람이다. 이게 인건비가 싸다 비싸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어떤 친구를 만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저 아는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 인도네시아의 행복은 좋은 기사님과 좋은 가정부님을 만났을 때 시작된다. 저는 이거에 너무 공감했어요. 왜냐면 인건비가 저렴하다고 해서 아무나 그냥 이렇게 뽑았다가 나중에 문제 생기고 뭐 집에 도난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차가 박살날 수도 있고 차를 훔쳐갈 수도 있고 뭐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했을 때 정말 괜찮은 가격을 주고 좋은 분을 만나는 게 참 인도네시아에서는 행운 같아요. 왜냐면 인도네시아에서 있는 이유가 그래도 어찌됐건 한국보다는 좀 더 편하게 살고 싶어서 있는 거잖아요. 그런 거를 봤을 때 여기는 아무래도 아직 기사랑 가정부님이 저렴하기 때문에 그 두 분을 잘 만나는 게 여기 인도네시아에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제 걸 하니까 또 좋은 직원들까지 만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제 직원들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 같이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그때 사라 돈을 빌려주고 영상을 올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했을 때 한 3일 정도의 시간이 있었어요. 이 친구가 안 왔어요. 3일 정도. 정말 많이 긴장되고 정말 많이 생각이 들고, 아, 이게 내가 사람을 잘못 본 건가? 만약에 이 친구가 안 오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진짜 딱 약속한 날 이후에 와서 아, 그래도 내가 사람 잘 봤다, 돈 빌려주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튼 걱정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인도네시아에서 12년차 외노자 생활하고 있는 인니초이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must be missing.